안녕하세요. 이찬원의 삶을 분석하는 승무원쌤 김용숙입니다. 이찬원 씨 소식 많은 분들이 익히 알고 계실 것으로 생각됩니다. 하지만 이찬원 씨가 9일날 본인의 팬카페에 직접 소식을 전함으로써 휴, 다행이다, 다행이다 그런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이찬원 씨 그동안 너무 정신없이 달려왔습니다. 그렇게 달려오던 중 아마 경미한 사고로, 그 사고가 구체적으로 어떤 사고였는지는 지금 알려지지 않고 있습니다만 활동을 중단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발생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선 이찬원 씨는 무엇보다 팬들이 걱정이 돼서 소속사에서 이찬원 씨 활동 중단을 공식화한 다음에 직접 본인이 또 팬카페에 글을 올려서 팬들에게 위로를 하는 그런 또 활동을 했습니다. 역시 본인이 직접 하는 것이 훨씬 팬들이 안정되고 염려를 덜 하게 되는 거 아닌가 이렇게 생각됩니다. 작은 사고로, 즉 약간의 사고라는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약간의 사고로 경미한 가벼운 부상을 입었지만 예정돼 있던 활동들을 불가피하게 차질을 일으킬 수밖에 없다. 지금 현재 상태에서도 정상적인 활동을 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다고 판단되지만 회복이 우선이기 때문에 회사에서도 의사 선생님도 쉬는 게 좋겠다라고 판단을 하셨기 때문에 과로도 있을 거예요. 때문에 쉬기로 결정을 했다. 팬들이 걱정할 것 같아서 드리는데 큰 걱정하시지 않아도 될 것 같다. 큰 부상도 아니다. 그리고 일상생활을 정상적으로 다 할 수 있는 수준이다. 그러니까 이번에 이렇게 과로해서 이렇게 힘든 과정에서 또 더 무리를 하면은 조금 더 또 상황이 빨리 회복되지 않을 터이니 빨리 회복을 하는 것이 우선이니까 쉬는 게 좋겠다는 의사의 소견과 회사의 의견을 받아들여서 당분간 이번 주와 다음 주라고 이제 기한을 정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또 구체적인 날짜를 또 짚으면은 그때 또 왜 지금 날짜인데 안 짚었냐 그러니까 대충 금주와 다음 주로 잡고 있습니다. 그래서 빨리 회복해서 건강한 모습으로 찬스를 만나러 가겠다. 응원과 걱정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는데 깊은 감사를 드린다. 이렇게 직접 글을 올렸습니다. 다행이죠. 정말 다행입니다. 이 기회에 그동안 누적된 피로도 좀 회복하고 몸을 완전하게 좀 정상화시켜서 빨리 나올 생각보다는 쉬는 게 지금 이찬원 씨에게는 가장 중요한 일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됩니다. 때문에 뭐 어저께도 옥탑방 문제아들 방송이 녹화분이라 제대로 이제 방송이 됐고요. 다음 주 아마 옥탑방 문제아들, 또 불후의 명곡 톡파원 25시, 뭐 또 김신영 씨의 라디오에 출연하기로 했던 건 이미 이제 뭐 취소가 됐고요. 어쨌든 이찬원 씨가 직접 자신의 입장문을 직접 올렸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좀 너무 안심이 되죠. 안심이 되죠. 그동안 너무 과로가 심했었고 그 살인적인 스케줄을 어떻게 다 소화해내나 하고 염려했었는데 별 큰 부상은 아니고 약간의 사고라 그러니까 경미한 부상이라 그러니까 상처가 조금 난 정도 아닐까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해보면서 빨리 빨리 재정비해서 휴식의 시간을 갖고 재정비해서 우리 곁으로 돌아오기를 기다리고 있겠습니다. 그동안 우리는 이찬원 씨 노래를 듣고 또 과거의 영상들도 찾아보면서 이찬원 씨의 빠른 쾌유를 한번 빌어보도록 하죠.